욕실에서 씻고 있는 아빠를 따라온 마르코예요.
아빠 양치질해?
아빠가 양치질 하는 걸 보고 따라온 거였어요.
치카치카? 어. 아빠 치카치카? <laughs> 아빠.
얌전히 있던 라틴이도 합류. 라틴이는 오지 말라고 뭐라 하는 마르코.
왜?
라틴이가 있으니 경쟁하듯 아빠를 따라해요.
어르르 푸 해야지, 마르코. 아빠 양치 치카치카해요. 치카치카해요. 그거 뭐야?
사이가 좋다가도 경쟁 상대가 되는 두 녀석. 가글도 하고 입을 헹군 후 후 뱉는 것도 해요. 아빠를 유심히 쳐다보며 관찰을 하는 마르코와 라틴.
마르코.
앵무새들의 관찰력은 어린아이들과 비슷해요. 엄마 아빠가 뭘 하는지 유심히 보고 따라하기.
별걸 다 따라해.
라틴이도 아르르. 마르코도 푸 해야지.
애들 앞에선 찬물도 함부로 못 마신다는 말이 있는데 앵무새를 키우면서 그 말을 격하게 공감하고 있어요. 그런데 마르코, 꾸액 소리는 언제 배운 거야? 난 양치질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.